자, 요거는 조립 판매입니다. 대행이 아니라 요청을 요렇게 하셔가지고 요청한 대로 판매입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미리 얘기를 하셨어요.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올 거다, 그렇게 미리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구성은 9800X 3D, 그리고 보드는 X870 어로스 엘리트 i5 7 아이스. 문제는 이게 원래 이거보다 하나 더 높은 게 있었는데 보드가 그걸로 처음에 선택을 하셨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문제가 BTF 보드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그 커넥터 꼽는 데가 뒤쪽으로 나와 있다. 그래가지고 케이스랑은 구성이 안 맞다. 그래가지고 결정을 하게 된 게 보드를 하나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선택이 된 거고요. 그리고 요거 SK 하이닉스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죠. P51 1테라, 그리고 클레브 에스엔코어 클레브 화이트 램, 그리고 파워는 NZXT 1000W입니다. 쿨러도 NZXT 크라켄 요걸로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케이스가 뭐였더라? 케이스가 프렉탈 디자인 빅타워입니다. 자, 이게 화요일날 찾으러 오신다고 했는데 어차피 오늘 시간 남으니까 오늘 해버리면 되죠. 화요일이면은 다음 주 화요일이 됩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되는데 남는 게 시간이잖아요. 시간이 어차피 오늘 되니까 그냥 오늘 해버리는 게 나아요. 아, 그리고 구독자이십니다. 구독자이시고 처음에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구독자라고. 다 까야 되겠다. 일단은 깔 거를 다 까봅시다. 오씨, 파워 무겁다. 얼마나 빠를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윈도우 깔리는 게 엄청 빨릴 것 같아요. 이게 이 방식이 편하기는 해요. 편하기는 한데 이렇게 했나? 이렇게 했나? 편하기는 해요. 편하기는 한데 이 방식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택배 보낼 때예요. 택배를 만약에 어차피 여기에 이쪽 부분에 뽁뽁이를 넣으니까 이거 완전히 꽉 밀착되게 가니까는 그나마 좀 나을 텐데, 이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떨어진 상태로 간다 그러면은 택배에서 그냥 던지거든요. 이 던지는 충격으로 이게 그냥 제껴져 버려요. 그 와중에 이게 튀어나와 버리면은 이제 이렇게 돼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게 클립이 이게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요. 여기 있네. 그래픽카드 빼는 거. 여기다 넣어주고. 자, 일단은 빼고. 아, 이게 하나 통으로 나오는구나. 팬이 통으로 되어 있네.
내가 이것도 처음 보나? 이거 저번에 크라켄은 많이 작업을 했었는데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긴 하네. 아닌가? 처음 보는 것 같아. 핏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거 그리고 이렇게 되나? 이렇게 이게 펜인 것 같고, 아, 여기, 아, 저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하나로 오지. 잠깐만. 이거 바뀐 것 같은데? 이거 이쪽에서 하네? 그럼 이쪽에 있네. 그러네. 그럼 저는 양쪽에 다 있네. 그럼 하나, 화이트가 이게 하나 되네. 이건 참. 고개 아프다.
그렇죠. 그럼 펌프 올라가야 되는 펌프 올라가지고 CPU 팬 쪽을 꽂아야 되고. 아, 이렇게 있어. 아, 펌프하고 팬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수가 없죠. 그러면 CPU 팬을 볼까, 아웃을 볼까? 팬을 보면 되지? 팬을 펌프 쪽으로 되는 걸 바꿔주고. 그치? 그렇게 됐다. 이거는 처음에 이렇게 꽂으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고. 됐다? 됐다. 야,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쪽은 좋을 수도 있고, 이쪽은 좋을 수도 있고. 맞다.
케이스를 보고 케이스에 집어넣고서 작업을 커넥터 연결을 먼저 해야 될지 아니면 나중에 커넥터 연결을 해도 될지 그걸 한번 보고서 하겠습니다. 옆으로 좀, 이게 문제야. 이게 항상 저는 이런 게 있으면 불편하더라고요, 작업하기가. 가이드 그런 거, 안 보이는 역할이라서 깔끔해 보이기는 한데 작업자들한테는 불편해요.
아, 케이스가 너무 크니까 시간이 짧아. 그렇겠죠. 가위공 선으로 좋아서 대형 케이스. 자, 하나 해보자. 이게 팔 라인은 나가 일반 나가는 걸 할 거예요. 불러서 조절하고. 아, 씨, 왜 돌려서? 끝. 좀 가고. 돌려서 좀 봐. 나도 좀 이거 또.
일반적인 거 박으면 안 되고 이걸로 박아야 돼. 나 똑같은가 했다. 얘네가 다를 텐데 했는데 다르네.
얘는 그냥 둥근 머리로. 방금 맞습니다. 얘는 둥근 머리가 아니라 그냥 둥근 머리입니다. 이거 저기 하나, 하나가 숨겨졌는 볼트가 이건 거네. 됐습니다. 자, 손을 정도에서 넘어가면 확실히 이기다. 뒤로 뒤로 참 힘들어 해주지. 어차피 얘는 힘들어 해주지. 네, 이렇게 좀 끼워야 돼. 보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돌려놔. 이거 끼워. 아, 이거 저기 끼워야 돼. 돌려네. 다행이다. 이제 그만 풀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기타에 이거 이제 아니라 이쪽에 펴본 보면 다 이거네. 아, 이게 알리고 연동을 시켜야겠다. 이거 뭔가 있네요. 그러네, 어디서 그러네. 한글 걸려 있다고.
자, 화면 잘 뜨고요. 화면 잘 뜨고 이 상태입니다. 좀 내려볼까? 이렇게 됩니다. 앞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고요. 글카만 가져오면은 글카만 장착하면은 되겠네요. 11로 깔아야 되지. 그리고 11로 설치를 해야 되고요. 메모리 잘 잡히고 다 잘 잡혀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5070 Ti라고 했나? 그랬던 것 같은데 3개, 슬롯 3개 차지하겠죠? 보드에서 맞추면 되고 GCC에서 그렇게 해서 맞추면 된다. 지금은 업데이트 중이고요. 그리고 손님께서 그래픽카드하고 그리고 윈도우하고 윈도우 키만 넣으면 되니까 그렇게 가지고 오실 겁니다. 이렇게 뭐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업데이트 걸어놓고, 업데이트 다 된 거죠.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어저께부터 틀어놓은 거고요.
네네.
잘 화면은 떠요. 다운은 안 되고. 근데 이제 여기서 테스트하는 거랑 가져가서 실질적으로 사용은 해보셔야 돼요.
네. 네. 네네네.
그거는 아셔야 되고,
네.
온도가 이게 테스트 프로그램 돌렸을 때 그 말씀드렸듯이 엄청 높아요.
네네. 네.
그냥 100도를 넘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늘리셔야 된다고요?
뭐, 예, 뭐 늘릴 수 있으면은 뭐 하드를 뭐 이렇게 따로 하나 뭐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건가요?
네, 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예. 뭐 있으면,
하드를 넣으실 거예요? SSD를 넣으실 거예요? 용도가 이제 뭘 깔고서 사용을 하실 건지, 그냥 저장용?
아니, 저장용으로. 예. 뭐 영상 좀 저장하려고 하는데 용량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냥 저장용이죠?
예.
그러면은 하드로 장착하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2테라짜리가 있거든요.
네네.
2테라짜리로 해서 넣어드릴게요.
네네.
그 막 또 꺼지고 그러면은 뭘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쿨러,
그러니까는 영상 편집이나 뭐 하실 때 작업하실 때 있잖아요.
예, 예,
거기서 만약에 꺼졌다 그러면은 쿨러를 바꿔야 돼요.
예. 쿨러.
예.
예. 쿨러가 뭐 더 강력한 게 뭐가 있나요?
수냉으로 가야 돼요.
아,
이거는 CPU 자체가 온도가 워낙에 높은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수냉으로 가셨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인터넷으로 맞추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는 사람이 컴퓨터 조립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다 그냥 뭐 유튜브 편집할 거라고 그냥 거기 그냥 맞춰달라고 했죠.
예. 예.
저 잘 모르니까.
그냥 그랬는데 저걸로 그냥 해놓은 거예요?
예. 예, 뭐 저는 잘 모르니까 뭐 그냥 그 유튜브 편집은 그래도 뭐 뭐 그런 건 영상은 잘 돌아갔거든요.
예.
근데 얘가 게임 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조금씩 이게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컴퓨터.
예. 게임하는 거에서
예,
영상 편집을 하려면은 인텔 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는 해요.
예,
그거는 맞는데 인텔 쪽으로 가게 되면은 리스크가 큰 것도 맞는 얘기예요, 지금.
예,
일단 첫 번째가 CPU 불량이 많고요.
예.
인텔 쪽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쿨러 반드시 수냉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삼성 메모리를 쓰신 거잖아요. 삼성 메모리 안 써요. 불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아, 삼성이 더 그런가요? 삼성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DDR4까지는 괜찮았는데 DDR5 들어와서는 완전히 아니에요.
예. 전 잘 몰라가지고 모르는 게 죄죠.
근데 뭐 일반 분들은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거를 어디서 끌고 와야 되나.
그러니까 저희 애가 유튜브 편집해보겠다고 해가지고 산 건데 사니까 게임밖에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게임 하고 싶다는데 그것도 못하게 할 수도 없고.
에이구. 편집하려면 뭐 학원 같은 거 다니셨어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하겠다고.
스스로 하려면은 힘들 텐데.
예, 그러니까 그게 또 기특해가지고 자기가 해본다고 하는데 뭐 안 사줄 수도 없고 해가지고.
네. 자, 이렇게 이거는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가 됐습니다.